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2019년이 지나가고 2020년 해가 밝았습니다. 단기 4353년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이 시간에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울러 경자년 새해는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가 되면 점 보러 많이 가신다고 그러죠. 뭐 점치러 간다, 점 보러 간다, 뭐 이야기를 많이들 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게 참 많을 겁니다. 아마 여러모로 돌아다니다 보면 요즘 보면 흔히 많이들 보이죠. 점집들이, 소위 말하는 무당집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우리 선배님들이 이야기 하시는 거 보면 간혹 가다 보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무불통신이라고 그러죠. 무불통신, 저절로 신이 와서 이 무당을 하고 계셨던 분들, 또 이 신병이 와서 도저히 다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이 생활에, 무속 생활에 뛰어들어서 무당을 하시는 분들 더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옛날에 우리 선배님들이 그 시절에는 참으로 영검하시고 또한 점을 보러 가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보면 정말로 잘 맞추셨다, 시원하게 점을 보고 왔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 지금 시대, 현 시대에서 들어와서는 우리 몇몇 이 무속인들이 돈벌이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간 데 있어서 그렇습니다. 물론 이 무속, 이 무당이 되는 것은 그렇게 허락된 건 아닙니다. 허락된 건 아니고 모든 절차가 있었고 또한 지나온 세월 과거가 어떻게든 되어서 할 수 없이 이 무당길로 들어서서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외에 또한 이 사업을 하다가 뭐 사업이 안 된다, 무슨 일을 해도 꾸준하게 못한다, 뭐 그렇게 해서 또 이 점집을 찾아가면 그런 분들을 뭐 신이 와서 그렇다, 뭐 신을 받아야 된다, 그러한 분들이 참 더러 많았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보면. 그래서 지금 이 시절에 보면 우리 이 수원입니다. 수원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또 하나 전국적으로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제가 볼 때는 제가 수원시 대한경신연합회 수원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는, 지금 현재 맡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제가 판단하는 겁니다. 제가 판단하기를 보면, 아, 이 사람은 무당이 되지 않았어야 되는데 무당을 했구나 라고 판단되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보면 참 우리 수원에는 전에는 그저 그렇게 많지를 않았습니다. 그저 많지를 않았었는데 어느 때인가부터는 남 모르는 그 무속인들이 여기저기서 이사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수원에서 30년 이상 무속 생활을 하신 분들은 거의 여기 본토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지금 10년, 15년, 뭐 5년, 6년, 3, 4년 이렇게 된 사람들은 거의 다가 외부 사람, 외부에서 이사 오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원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지만은 모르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점을 보러 가시잖아요. 새해 운세, 응? 새해 운세, 또 경자년 한 해는 건강하고 또 복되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고 점을 보러 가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라 믿습니다.
그러나 요즘 보러 가면 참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보면 예전에는 그래도 앞날을 점지해 주시고 예지해 주시고 또 이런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 지금 이렇게 시대를 보면 참 모순된 점도 많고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한 간혹 이 무속인들이 하지 않아야 할 사람들 이 길을 접어들면서 그저 돈을 벌려고 하는 목적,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우리 수원에서는 우리 회원님들이 있습니다. 대한경신연합회 수원지부. 대한경신연합회라는 뭐냐면 옛날에는 이제 그 우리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는 반공승공연합회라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그 행자부에 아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내려오면서 시대에 맞게끔 해서 대한경신연합회라고 사단법인입니다. 대한경신연합회라고 이름을 줘서 각 시도 지부가 있습니다. 각 시도 지부가 있습니다. 각 시도가 지부가 있는데 뭐 그 협회에 가입했다고 해서 100% 다 뭐 옳은 무당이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 그 경신연합회 수원지부 회원님들은 그나마 다른 그 사람들보다는 정직합니다. 또한 그러한 점에서 볼 때 여러분들이 그쪽으로 가서 우리 무속인들한테, 우리 협회 회원들한테 가서 점을 보고 또한 액맥이나 이 굿을 하시더라도 아마 잘되게 기원을 드릴 겁니다. 또한 간혹 좀 서툰 사람이 있고 간혹 또 이렇게 뭐랄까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우리 이 무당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협회 회원님들은 제가 항상 강조를 합니다. 우리는 좀 정직하게 가자. 신뢰받을 수 있는 우리 그 무속인이 됩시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새해 점보러 가실 때 보면 우리 회원님들은 이런 그 문 앞에 표지판이 있습니다. 무죄 자격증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죠? 무죄 자격 인증서라고 돼 있고, 대한경신협회 경기도본부 공인지적 무속 재래의식 상담소임을 증명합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법인 대한경신협회 행정안전부 인가 제11호 수원지부 인정에 꼭꼭 여기 남바가 있습니다. 남바가 있고, 야, 허가 없이 사이비 점집에 속지 맙시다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여러분들이 이런 점집에, 이런 표지판이 되어 있는 점집에 들어가셔서 점을 보시고 만에 하나 속상한 일이 있었다. 또한 이 사람들은 참 저한테 아프게 했다, 마음 아프게 했다 했을 때 저를 찾으세요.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제가 우리 회원님들은 거의 다 참 신뢰받는 있을 수 있는 무속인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점집을 찾아서 들어가실 때 보면 운세를 보러 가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무당입니다. 무당을 찾아 들어가면 우리 찾아 들어가시는데 보면 보살님이라고 그러시죠. 그죠? 들어가시면 저는 이제 무당이라고 합니다. 그런 집을 찾아 들어가면 그 좋은 말도 얼마든지 많습니다. 또 간혹 가다 보면, 간혹 보면 그 얼토당토 되지도 않는 말을 섞어서, 또 큰 소리를 질러가며 욕지거리를 해가면서 그렇게 이 점사를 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저도 뭐 이 회원님들 이렇게 같이 어울리다 보면 제가 들은 것도 있고 많습니다. 그러면 근데 저희 우리 경신연합회 이 회원님들 같으면 절대로 그런 일이 없으리라 봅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셋째 주 화수 정해놓고 저희들은 단체 기도를 갑니다. 항상. 그래서 관광버스를 저희들이 임대를 해서 명산 기도를 갑니다. 명산 기도를 가다 보면 참으로 열심히 기도를 많이 하십니다. 열심히 기도를 많이 하시고 또한 오고 가면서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 수원경신연합회 회원님들, 우리 무속인님들, 저와 같이 행동하고 저와 같이 어울리시고 저와 같이 여러모로 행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좀 다른 면으로, 다른 모습으로 일반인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또 신뢰받을 수 있는 무속인이 되자고 항상 제가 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오가며 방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은 어떤 사고가 생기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잡도록 항상 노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손에 우리 그 무죄 자격 증명서라고 증서라고 이렇게 대문에 문 앞에 붙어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 이 표지판을 붙이고 있는 무속인들의 찾아 들어가면 확실합니다. 그러지 않은 이걸 붙이지 않는 그 무속인이 있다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들어가십시오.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것은 뭐냐면, 우리 수원 대한경신연합회 옛날부터 역사가 있는 우리 협회입니다, 이게. 그런데 다른 그 협회가 유사 단체가 늘어납니다. 그 유사 단체 뭡니까? 우리 대한경신연합회에 있다가 나가서 단체가 만들었는데 그 단체들은 결국은 뭡니까? 불교단체. 스님들이 이야기하는 불교단체, 무속인 단체가 아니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문화, 예술, 그런 걸로 이 그 단체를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우리 대한민국은 종교는 자유라고 하지만은 또한 그렇게 자꾸 우후죽순 되다 보면 질서가 없어지고 무너지고 또한 거기에 생겨나는 게 뭡니까? 사기무당입니다. 거짓말처럼 거짓말을 해가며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굿을 하라 그러고 억압을 주면서 큰 소리로 싫은 소리 해가면서 굿을 하라고 합니다. 자, 무당이라고 하면 우리 문복을 가리러 오신 분한테 공손히 해야죠. 이 무속인들은 다릅니다. 신을 모신 제자 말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신은 뭡니까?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선관, 정관, 배운 분들입니다. 도를 닦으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이 찾아오시면 욕된 말로 하시고 그런 말 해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여러분들 운세를 보러 가시면 또 그렇습니다. 선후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오는 그 전 이야기는 많이들 하십니다. 또한 후에 예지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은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점을 보러 가시면 지나온 세계보다가 앞으로의 세계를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야만이 좋은 일을 거둘 수 있고 우리 가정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 길을 일러주어야만이 이 바로 점입니다. 점.
옛날에 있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내가 집을 지어야 되는데, 뭐를 해야 되는데, 문복을 가리러 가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옛날에는 문복을 가리러 가실 때는 뭐 우리가 그 옛말로 떡살을 담궈놓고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문복을 가니까 일진을 골라서 태기를 해서 그날에 좋은 날 태기를 해서 그날 떡을 올리고 제사를 지내고 고사를 지내고 굿을 하던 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를 가시더라도 우리 무속인들 보면 참 어려우신 분들 많습니다. 물론 뭐 평범한 생활을 하다가 이쪽 길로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다 없으리라 봅니다. 자, 지치고 힘들고 또 신병이 오고 그런 분들이 대다수가 이런 무속의 길로 걸어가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쪼록 이렇게 새해 경자년 새해에 이 운세를 보러 가실 때 저는 이 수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수원에서는 이러한 우리 때문에 붙어 있는 우리 정회원입니다. 정회원. 이런 그 회원들을 찾아가시면 여러분들 별다른 일은 없을 겁니다. 어쨌거나 뭐 큰 소리를 쳐가면서 그런 일을 없을 겁니다. 나쁜 말은 안 할 겁니다. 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하는 일은 다 물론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하는 일은 뭡니까? 부적을 쓰고 굿을 하고 그러하는 게 우리 이 직업입니다. 우리 직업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달렸겠지만은 제가 먼저 방송할 때도 그랬죠. 부적은 쓰는 사람에 따라서 효력이 있고 없다. 그래서 함부로 부적은 또 남발해서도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묵순 여러분들 몫입니다. 묵순 여러분들 몫이니까 우리 수원의 참 이 보면 유튜브 들어가시면 알잖아. 유튜브. 저도 유튜브 방송 지금 하지 않습니까? 왜? 차근차근 나쁜 것을 잡아가자고 제가 이런 방송을 합니다. 왜? 우후죽순 노래하는 게 무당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협회에 나오지도 않고 숨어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나오질 못하니까. 결국은 자기가 떳떳하면 왜 못 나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쪼록 경자년 새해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여기서 줄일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